네, 시장을 둘러싼 다양한 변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크로인사이트 최진호 우리은행 WM솔루션부 이코노미스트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진호입니다.
네, 오늘도 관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변덕은 계속되고 있고 8월 1일까지 미뤄놓은 상황입니다. 근데 시장에서는 8월 1일이 되더라도 또 한 번의 유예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 트럼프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박사님?
예, 트럼프가 올해 여러 가지 이제 정책을 많이 내놓았는데 실제로 시행된 게 얼마나 있느냐 놓고 보면 또 많지도 않습니다. <laughs> 한 번은 정책을 내뱉었다가 그걸 협상용 카드로 쓰면서 다시 또 그것을 걷어들이고 유예 기간을 주고 하는 이런 작업들이 계속해서 반복됐기 때문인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각에서 이제 타코 트레이드다라는 이제 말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맞아요.
트럼프 항상 겁을 먹고 이제 치킨처럼 도망간다라는 그런 <laughs> 표현인데, 그런 표현에 대해 이제 베팅을 하는 것이 바로 타코 트레이드라는 이제 그 전략은 처음에 센 어떤 정책이 나왔을 때 시장에 충격을 받으면 이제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회복이 되기까지 기다린다라는 거였는데요.
네.
단순하게 이렇게 뭐 타코 트레이드다라는 그런 전략을 좀 치부를 한다기보다는 저는 뭐 개인적으로 금융시장 자체가, 그러니까 타코 트레이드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트럼프라고 하는 개인의 행동 패턴에다가 이제 투자를 하는 그런 방법인데 시장이 그렇게 단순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투자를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분명히 이제 관세라는 것이 그래도 일국의 대통령인데 일국의 대통령이 정책을 시행을 했는데 그것이 어느 정도 인플레 효과로 반영이 될 것이고 그런 인플레이션 효과가 얼마나 나타날 것이냐, 이거에 대한 판단을 시장은 전부 다 다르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일반적으로 관세라고 하는 것은요, 1차적으로는 수입업체들이 제공하는 조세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산 비용이 올라가게 되고요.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거는 뭐 교과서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명확한 현상이에요. 그런데 다만 우리가 이제 경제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한쪽 당면만 바라볼 수 없는 게 수요하고 공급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공급 충격이 오게 될 경우에 공급 충격이 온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경기 위축을 뜻하는 것이고요. 그럴 경우에 우리 소비자라고 하는 미국 소비자들이 경기가 위축될 거기 때문에 나도 돈을 덜 써야겠다라고 하면서 수요가 같이 줄어들게 될 경우에는요, 인플레이션이라는 현상이 그렇게 크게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공급 충격인데도 불구하고 수요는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 즉 미국 국민들이 돈을 그대로 계속 많이 쓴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는 거죠.
네.
이러한 여러 가지 현상들을 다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이 관세라는 것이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아직까지는 확인된 바가 없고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금융시장이라는 것은 아직 도래하지 않은 그런 위험보다는 현재 발표되고 있는 지표들, 즉 물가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 않았다라는 것에 조금 더 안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네, 트럼프의 계속되는 관세 협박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시장의 반응은 좀 덤덤한 것 같은데 밤사이에 또 나온 트럼프의 발언을 보면요. 러시아에는 굉장히 강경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을 하지 않으면 100% 관세를 매기겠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관세라기보다는 지정학적 리스크를 좀 해소하기 위한 움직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확실한 거는 뭐 트럼프가 세계 평화를 위해서 뭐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네.
그렇다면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를 이제 경감시키면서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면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2010년대 이후에 원유를 순수출하는 그런 국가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유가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이제 그런 팩터 중에 하나인데 당연히 유가가 낮아지게 되면 기업들이 수입을 하는 그런 생산비용이 낮아지게 돼서 인플레이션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유가를 자각할 수 있을 만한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관세 카드를 내밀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어떠한 굉장히 큰 카드를 내밀었다라고 하는 그런 협상용 레버리지로 좀 해석될 수가 있는데요. 표면적인 내용은 뭐 그렇지만은 이제 한 단계 더 들어가 놓고 보게 되면은 사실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한 지가 벌써 이제 한 3년 정도가 이제 돼갔죠.
오래됐죠.
그래서 초반에는 이제 WTI 선물 유가가 뭐 140불, 150불까지 막 올라오고 그랬었는데 그 뒤로는 계속해서 쭉 안정이 돼서 그냥 뭐 60달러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이제 러시아산 그런 원유를 누가 제일 많이 수입해가느냐라는 걸 놓고 보시게 되면 이게 중국하고 인도라는 거죠. 그런데 이번 이제 트럼프가 어제 했던 발언들을 보시게 되면 러시아에 대해서 제재를 하겠지만 만약에 그 휴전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러시아산 수출품을 사가는 국가들에게도 제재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얘기는 러시아산 원유를 제일 많이 수입해가는 중국에게도 이런 압박용 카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략적으로 내미는 이제 그러한 정치적 협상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미국 6월에 CPI가 발표가 됩니다. 시장의 전망을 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박사님은 어떻게 예상하세요?
일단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이제 6월달 미국의 CPI 같은 경우는요, 일반적으로 계절적으로 6월, 7월, 8월이 이제 미국에서 드라이빙 시즌이기도 하고요, 휴가 시즌이기 때문에 수요가 좀 많이 늘면서 물가가 좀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헤드라인 같은 경우는 지난달 전년비 2.4%에서 이번 달 이제 2.6% 정도, 그리고 이제 근원 물가 같은 경우에는 지난달 2.8%에서 이번 달 2.9% 정도로 소폭 다 조금씩 올라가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달 이제 물가가 또 중요한 이유는 이제 연초에 발표됐던 이제 트럼프의 일반 관세죠. 보편 관세의 영향이 일부 반영이 된 그런 이제 지표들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트럼프가 이제 상호관세 이전에, 그러니까 취임을 하자마자 1월달, 2월달에 이제 시행을 했던 그런 기본 상호관세 10%, 그리고 또한 자동차나 철강에 부과했던 이제 그러한 관세율들로 인해서 미국의 실효관세율이라고 하는 것은 그 전에 트럼프 행정부 이전에 약 한 2.5% 정도였는데 그 실효관세율 때문에 그게 뭐 영구 기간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만 지금 한 15%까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효과들이 다 물가에 반영이 된다면 이게 똑같이 물가가 올라갈 거냐라는 것을 놓고 보게 된다면 또 그렇진 않거든요. 수입을 해오는 그런 미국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자기 이윤을 조금 이제 감소시키더라도 소비자 물가에다가, 그러니까 그 출하 물가에다가 이것을 전이시키지 않는 이제 그러한 기업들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효과들을 고려하게 되면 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갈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거보다 더 센 상호관세가 지금 4월 달에 발표가 됐다가 유예가 됐고 또 8월 달까지 유예가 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정책이 정말 끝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지표들이, 이러한 영향들이 지표로 발표될 것을 좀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더 많이 이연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이번에 CPI가 예상을 상회한다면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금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 전에 나왔던 FOMC 의사록을 보면 연준 인사 의원들 중에 2명뿐이 7월 금리 인하 주장을 했고요. 이 동결과 금리 인하 계속해서 좀 엇갈리고 있는 분위기인데 금리 동향은 어떻게 전망하세요?
전반적으로 연준 위원들의 스탠스는 뭐 7월달 인하 얘기가 있기는 했지만 굉장히 소수 의견 이제 2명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의사록이라든지 이런 연준 위원들 이제 대부분 다 경제학자들인데 경제학자들이 얘기할 때는 항상 그 앞에 가정을 되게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네.
근데 그 말했던 가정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물가라고 하는 여건, 그리고 또한 이제 고용이라고 하는 그런 시장들이 둔화되는 시그널들이 관측이 되면 인하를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이미 그러한 시그널은 어느 정도 관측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그 위원들이 캐치를 했기 때문에 그런 주장을 했다라는 정도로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은 이제 대다수 위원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뭐 그런 시그널이 나오긴 하지만 조금 더 그 시그널이 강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이 대부분 연준 위원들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제 점도표 같은 경우에는 올해 동결을 점치는 그런 위원들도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대는 조금 조금씩 더 뒤로 이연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네.
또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파월 의장이 가장 그 통화정책 회의할 때마다 강조를 하는 것이 뭐냐면 지표를 보고 움직이겠다. 즉 이제 지표 의존적인 그런 통화정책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럼프가 정책을 하나 내놓고 그것을 유예시켜주고 다시 협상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면서 이런 본격적인 그 트럼프의 관세가 인플레이션에 반영되고 그것이 우리가 지표로 확인될 수 있는 기간이 자꾸만 뒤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는 여러 가지 불확실성들을 고려할 수밖에 없겠고요. 이런 상황에서 연준이 먼저 선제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조금 과도한 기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백악관 경제 고문은 트럼프 대통령이 정당한 사유가 있다며 파월 의장을 해임할 권리가 있다라고 말을 했고요. JP모건 대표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연준 의장을 두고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박사님은 어떻게 해석하셨어요?
예, 정당한 해임 사유가 뭘 뜻하는지는 사실 저도 좀 궁금하기는 한데요.
네.
어쨌든 파월 의장과 트럼프 대통령 간의 이제 불편한 그런 관계는 상당 기간 이제 계속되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만약에 어떠한 이유를 빌미로 삼아서 그것이 정말 정당한 사유라면 모르겠는데 약간 찜찜한, 그러니까 시장이 생각했을 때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으로 연준 의장이 교체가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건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일 것 같습니다.
네.
모든 금융 시스템의 이제 자체를 흔들릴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장 신뢰성에 대한 문제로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케이스라 보고 있고요. 그렇지 않고 뭐 정당한 사유 또는 뭐 임기가 만료됐을 때 다음 의장이 와서 금리 인하를 많이 하겠느냐라는 것을 놓고 보게 된다면 미국의 통화정책이라는 것이 분명히 의장이 굉장히 중요한 의석이긴 합니다만 의장의 독단적인 결정으로 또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는 아니거든요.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연준 위원들이 얘기하고 있는, 그리고 미국의 통화정책, 연준이 목표로 가지고 있는 dual mandate, 첫 번째 인플레이션, 그리고 두 번째 고용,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결국 이것들을 확인해 가면서 통화정책을 집행할 수밖에 없겠고요. 그런 점에서 놓고 보게 된다면 만약에 기준금리를 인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지난 이제 6월 FOMC 의사록에서 제일 관심 있게 봤던 부분은 또 뭐냐면 지금 현재 미국의 금리 수준이, 기준금리 수준이 중립금리보다 소폭 높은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굉장히 큰 폭으로 공격적으로 낮출 만한 그런 요인이 현재로서는 크지 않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연준 의장에 누가 되느냐보다는 결국 지표에 집중을 하면서 통화정책 결정을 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물가도 물가지만 물가 상승에 따른 소비 위축도 굉장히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소매 판매 지표도 조만간 발표가 될 텐데 소매와 관련해서 소비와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지난달에 발표됐던 이 소매 판매가 전월비 이제 감소를 한번 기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아무래도 좀 그 미국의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하는 그런 시즌이기 때문에 계절적인 그런 영향 때문에 전월비로는 이제 상승 반전할 것으로 보고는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쭉 발표되었던 그런 지표들을 보시게 되면요, 미국의 경제 지표가 나타나는 특징적인 조금 있습니다.
트럼프가 여러 가지 정책을 시행하면서부터 이제 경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사람들이 어느 정도 위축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느냐, 그리고 실제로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이 얼마나 위축이 되느냐라고 하는 그 차이를 나타내는 것이 surprise index라는 것을 우리가 측정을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공급 부문의 surprise index, 즉 기업들에 해당하는 그런 surprise index는 예상치보다 조금은 더 안 좋게 나옵니다. 그런데 반면에 수요 측면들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잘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 얘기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세라는 것이 1차적으로는 기업들에게 가해지는 그런 충격이기 때문에 기업들은 조금 더 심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위축되어 있다라는 것이고요. 반면에 소비 측이라고 하는 것은 소비 측면, 그러니까 수요 측면을 나타내는 이런 지표들을 보시게 되면은 생각했던 것만큼 안 좋지는 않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나오는 이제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도 뭐 기저효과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번 달에 소폭 반등은 할 수 있을 걸로 보이기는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뭐 큰 폭의 반등은 아니겠지만 급격한 위축으로 가지도 않는, 만약에 급격한 위축으로 가게 된다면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요인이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소매 판매는 전월비 0.2% 정도, 그 정도 증가하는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조금 전에 들어온 속보 먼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법 개정안 국무회의가 의결이 됐다고 합니다. 3%를 의사 주주충실 의무 확대됐다는 점, 아무래도 시장 영향을 크게 줄 것이기 때문에 한번 시장 흐름도 잠시 후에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서 고용 이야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고용 지표가 나쁘지는 않았다고 하지만 면밀하게 그 속을 살펴보면 우려되는 부분이 지금 굉장히 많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미국 고용도 짚어주실까요?
예, 말씀하셨던 이제 고용 부분이 지난달 고용 동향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지난달 이제 실업률도 굉장히 안정적이었고 취업자 수도 많이 늘었는데 사실 그 기여도가 대부분이 다 정부 쪽에서 이제 창출된 그런 일자리였었죠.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의 질이 그렇게 민간 주도로 창출되지 않았다라는 점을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었고요.
네.
그리고 미국의 고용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게 되면 확실히 둔화 쪽으로 가고 있는 방향성은 맞는 것 같습니다. 구인 배율이라든지 이런 이제 구인 건수 같은 이제 그런 지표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 낮아지고 있고요. 상당히 많이 코로나 이후에 급등했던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낮아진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 지표들의 특징은 이제 고용이라고 하는 고용시장의 그러니까 수요, 노동의 수요를 원하는 기업들 측면에서 측정하는 그런 지표라는 것이죠. 근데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것이지만 경제라고 하는 것은 항상 수요와 공급을 같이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노동시장에 있어서 공급은 무엇이냐? 가계 쪽이죠.
네.
가계 쪽에서 즉 사람들이 얼마나 일을 하려고 하느냐, 일자리를 얼마나 원하려고 하느냐, 취업을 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지표들은 경제활동 참가율 같은 지표로 측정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지표들은 지금 굉장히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요와 공급이 함께 위축이 된다라고 한다면 수요와 공급이 함께 위축될 때에는 그 균형점이 낮아지겠죠. 즉 노동시장의 균형점이라는 것은 실업률이고요. 그 실업률이 올라간다라는 쪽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 만약에 지금 고용이 낮다 하더라도 노동을 원하는 노동의 공급 측면이 더 많다라고 할 때에는 이 실업률이 낮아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달에 발표되었던 그러한 고용 동향을 보시게 되면 실업률이 낮아졌던 효과로 발현이 된 걸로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만약에 노동의 공급이 조금 더 많다라고 한다면 노동시장의 가격이라 볼 수 있는 임금 자체가 조금은 조금씩 더 낮아지는 그런 측면을 갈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노동시장이라 하는 것이 어느 순간 확 크래쉬가 와서 깨지는 측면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고 임금이 낮아지는 쪽으로 완만하게 둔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국채 금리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미국의 국채 금리를 보면요. 30년물과 같은 장기채 국채 금리를 중심으로 금리가 좀 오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장기물 국채 금리 상승 배경과 함께 앞으로의 전망도 좀 짚어주실까요?
예, 장기물 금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그 가격 기준금리에 연동돼서 이제 금리 수준이 변할 때 가격 변동성이 훨씬 크기 때문에 당연히 기준금리 향방이 되게 중요한데요.
네네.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그런 기대가 자꾸 조금씩 뒤로 밀려나고 있기 때문에 장기물 금리가 조금 내려오지 못하고 있는, 그러니까 좀 타격을 크게 받는 이제 그런 모양이다라는 것이 첫 번째 이유일 것 같고요. 조금 더 이제 깊게 들어가서 살펴보게 되면 이제 금리라고 하는 것은 크게 봤을 때 정책적 요인들, 경기 정책적인 요인들, 그리고 인플레이션 요인들, 요 두 가지의 팩터로 이제 좀 구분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작년 4분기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올해 1분기, 올해 1, 4분기, 그러니까 트럼프가 여러 가지 관세 정책들을 막 발표했을 때 그 두 개의 분기를 놓고 보시게 되면 인플레이션 요인이 훨씬 더 크게 많이 작용을 했습니다. 즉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 리스크 프리미엄이라는 것이 확 높아졌다라는 것인데요.
네.
인플레이션 리스크 프리미엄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인플레이션을 감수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을 수 있는 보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할 때 그 보상이 더 크게 준다면 나는 기꺼이 수용할 의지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것에 대한 보상에 대한 요구 프리미엄이 자꾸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장기 금리를 밀어올리는 요인으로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겠고요. 그리고 뭐 트럼프의 정책으로 인해서 미국에서 가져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재정 적자 현상들, 부채 이슈 이런 것들이 같이 이제 조금 엮이면서 장기물 금리가 조금 크게 많이 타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당분간은 조금 지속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국채금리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이러한 현상은 좀 당분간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국채금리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시장에도 타격을 줄 수밖에 없잖아요. 최근에 미증시 흐름이 굉장히 좋았는데 조정받을 가능성도 보고 계십니까?
아무래도 금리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valuation에 부담을 주는 그런 요인이기 때문에 모든 뭐 조건이 다 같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조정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요.
네.
금리가 올라갈 때 이제 그 원인을 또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급 측면의 충격들, 그러니까는 기업들이 어떤 생산 비용이라든지 관세에 대한 그런 부담 때문에 가격을 올려서 충격으로 작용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기업 실적이 좀 악화될 수밖에 없겠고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현재 지금 고평가 부담으로 계속 안고 있는 미국 증시가 조금 조정받을 수 있는 빌미를 충분히 작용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급 충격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괜찮다라고 할 때에는 오히려 그 높은 금리를 정당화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성장성이 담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valuation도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다만은 향후 성장성, 즉 미래에 이제 꿈을 먹고 사는 그런 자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괜찮다라고 한다면 성장성이 더 부각이 되면서 금리가 높기 때문에 한번 조정은 받을 수 있겠지만 추가적인 상승도 좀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미증시 흐름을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최근 발표되고 있는 기업들의 실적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현재 시간 15일 기준으로 JP모건을 필두로 굵직한 금융주, 은행주 실적이 또 공개가 되는데 실적이 기대되는 섹터 어디 보고 계십니까?
일단은 뭐 은행주 쪽을 오늘 시작이기 때문에 이쪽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JP모건, 뭐 웰스파고, 시티, BOA 이런 큰 금융사들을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네. 네.
아무래도 미국 증시가 계속해서 고평가 부담을 안고 있기 때문에 고평가 부담을 좀 해소하려면 결국 가장 확실한 것은 기업들이 돈을 그만큼 잘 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충족이 돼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한 앞으로도 계속 돈을 잘 벌 자신이 있다라고 하는 forward guidance가 상향이 되어야 되는 거겠죠.
네.
그래서 실적도 중요하지만 실적이 발표되면서 함께 이제 발표될 이제 forward guidance에 대한 그런 조정 내용 이런 것들이 미국 증시의 향방을 조금 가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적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나올 향후 가이던스도 좀 면밀하게 살펴보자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중국으로 넘어가 볼까요? 중국의 2분기 경제 성장률도 나왔는데 최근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인 재정 확대에 따른 소비 부양 효과가 좀 나타나는 움직임입니다. 중국 경제 어떻게 보세요?
일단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올해 재정 적자 목표를 올 초에 GDP 대비 4%까지 늘렸습니다.
네.
역대 최고 수준이고요. 재정을 풀어서 경기를 활성화시키겠다라는 그런 정책을 이미 공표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견되었던 부분이다라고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재정을 풀면서 또 하나 강조를 했던 것이 소비 측면이었죠. 그래서 중국의 이제 소비도 많이 살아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문제는 이제 항상 중국의 고질병적인 문제인 부채 부담에 대한 그런 조정 방안이 아직까지 부재하다는 거죠.
국가들이 이렇게 발전해나가는 단계를 보시게 되면요, 뭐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모든 국가들이 부채에 의한 성장을 조금은 하다가 그 부채를 한 번은 조정을 하고 성장을 하는 그런 기간이 나옵니다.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러한 큰 크래쉬를 겪지가 않았어요.
네.
완만한 조정을 계속해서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지표로 확인되는 것들을 보시게 되면 완만한 조정이 아니라 그냥 현상 유지 정도 또는 오히려 다시 증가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채하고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함께 양립해서 갈 수 있는 그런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제 중국의 정책 효과들이 작용을 했을 수 있는데 부채 의존한 성장성은 계속해서 좀 낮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지난주 한국은행은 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금리 동결의 배경은 무엇이고 이렇게 된다면 연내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은 어디까지 보십니까?
일단 한국은행이 그동안의 기준금리를 동결할 때마다 했던 얘기가 뭐냐면요. 그동안 항상 대외 요인을 항상 이유로 짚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은 좀 특이하게 대외 요인이 아니라 금융안정이라고 하는 이슈를 이유로 들고 나왔죠. 부동산 가격이 일단 높고 부동산 가격이 높다 보면 사람들이 대출을 받아서 계속해서 부동산 쪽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금융안정을 좀 훼손할 우려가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이유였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마 전에 정부 정책이 이제 발표가 되면서 어느 정도 급한 불은 좀 끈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기존에 이미 거래됐던 그런 거래량들을 감안하게 되면 앞으로도 한 달, 두 달 정도는 가계부채가 조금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고요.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지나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가계부채가 다시 둔화될 것을 보고 있는데 그렇게 예상이 된다 하더라도 선제적으로 좀 움직이기는 힘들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입장인 것이죠. 역시 한국은행도 연준처럼 지표를 보고 확인하겠다, 확인하고 움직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지표 의존적인 성향을 좀 보이고 있는 것으로 이제 보이고요.
네.
그렇게 놓고 본다면은 뭐 가계부채가 꺾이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한 두 달, 세 달 정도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연준이 지금 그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자꾸 뒤로 밀리고 있는데 9월 달에 인하하느냐 안 하느냐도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하나의 선택상 고민거리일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준의 스탠스 그리고 가계부채가 꺾이는 것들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인하를 해야 된다면 올해 남아있는 이제 금통위에서는 뭐 한 번, 많으면 두 번 정도에 그치지 않을까, 뭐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연준의 스탠스 그리고 가계부채와 비롯된 지표를 한국은행은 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환율 동향 보시면요. 최근에 원달러 환율이 1,380원대까지 또 올라왔습니다. 한동안 달러가 약세를 보였는데 원달러 환율의 동향은 어떻게 보세요?
원달러 환율 올해 흐름을 한번 복귀를 해보게 되면요.
네.
1, 4분기랑 2, 4분기가 너무나 명확합니다. 1, 4분기에는 1,450원 내에서 횡보하는 구간이었고요.
네.
2, 4분기 들어서 이것이 1,350원대까지 확 내려오면서 원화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었는데요.
네.
이때 물론 이제 원화가 강세를 보였다라는 표현도 맞는 건데 대외적인 환경에서 놓고 보시게 되면 2, 4분기부터 유로화가 굉장히 큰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유로화가 강세를 보일 수 있었던 원인은 독일이 공격적인 재정 집행을 하면서 채권 발행 이슈 이런 것들이 함께 맞물리면서 채권 금리가 올라갔고요. 유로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달러를 눌러줬던 효과가 크거든요.
네.
근데 이러한 과정이 진행되는 중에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재정에 대한 기대가 작용을 하면서 성장률에 대한 전망치가 유의미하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원화가 강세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에 대한 그런 컨센서스가 유의미하게 올라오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죠.
네.
아직까지도 1% 내외의 저성장을 지금 올해는 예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대외 환경에서 유로화가 달러를 잘 눌러줬기 때문에 한국 원화도 물론 이제 정치적인 그런 디스카운트들이 해소가 되면서 같이 강세를 보일 수 있었습니다만 앞으로 계속해서 다시 이게 낮아질 수 있느냐라는 것을 놓고 보게 된다면 첫 번째 선결 요건은 한국의 경제 성장률 컨센서스 전망치가 다시 유의미하게 올라와야 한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런 정책 효과들, 지금 최근에 금융시장을 긍정적으로 이끌고 있는 이런 정책 효과들이 실제 실물 경기를 반등을 이끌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시장의 기대, 확신 이런 것들이 퍼지기 전까지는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대외적인 요인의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달러 동향까지 매크로 이슈 오늘 살펴봤습니다. 최진호 우리은행 WM솔루션부 이코노미스트와 함께했습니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